자, 요 식에서 지금 최고차항 계수를 줬고, 그럼 3차 함수 직접 다 구해줘야 되고, 얘가 x가 0으로 갈 때 여기 0으로 가니까 지금 우리가 첫 번째 식에서 뭘 할 수 있냐면 f0은 0이다. 이걸 알 수가 있고요. 두 번째 식에서도 얘가 x 1로 가면 0으로 가니까 f1도 0으로 가야 되겠지. 따라서 f1도 0이다. 이렇게 두 가지 힌트를 얻었어. 자, 그럼 fx를 좀 정리가 되는데 fx가 0 넣으면 0이니까 요걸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. 1 넣어서 0이니까 요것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. 나머지 하나 더 가지겠죠. 왜냐면 이게 3차란 말이야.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x로 시작할 거고 나머지 부분은 모르니까 x-a가 되겠죠. 자, 요 상태에서 요 식을 여기 써먹어 봅시다. 그러면은 limit x가 무한대로 0으로 갈 때 x분의 x, x-1, x-a이고 너희들 약분되면서 x에 0 넣으니까 마이너스 1에 0 마이너스 a라서 얘가 a가 되겠죠. 근데 걔가 k인 거야. K가 a랑 똑같아서 우리는 문자 여러 개 쓰지 않고 여기를 k로 정리해 줄 수 있어요. 한 번 더 이제 이것도 사용할 수 있겠죠. Fx 대신에 얘를 넣어주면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에 x에 x 빼기 1, x 빼기 k로 바뀌었고 너희도 약분되면서 1 넣을 거니까 1 마이너스 k가 k 플러스 3이 됩니다. 자, 일로 넘겨주면 2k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니까 k가 마이너스 1이 되죠. 그래서 이제 여기다 완성을 해주면 fx 원래 자리 x, x 마이너스 1, k 자리 마이너스 1 넣어서 x 플러스 1이 되고 f4는 4에 넣어주면 되죠. 4 곱하기 3 곱하기 5라서 60이 정답입니다.